안녕하세요. 게임 접는 유튜버 냠냐입니다. 오늘 제가 접을 게임은 오늘도 환생이라고 하고요. 아, 그리고 이 게임은 케니 맥코믹님이 추천해주신 게임입니다. 사실 한 이 주 전에 추천해주셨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제 저 <laughs> 아, 너무 죄송해요. 아, 그 혹시 아, 너무 오래 기다리시게 한 것 같아서 일단은 네, 죄송하고 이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로딩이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네. 아, 잠깐만, 옷 좀 벗읍시다. 아유, 나 불편해 죽겠네. 아, 뭐 날씨가 추울 줄 알고 파카를 입고 나갔는데 생각보다 안 추워가지고 밖에서 혼자 땀 뻘뻘 흘리고 있었어요. 아이고. 아, 잠깐만. 아, 아, 아. 어, 왜 이래. 어. 아, 그래. <laughs> 어우, 막 파카가 팔을 안 놔줘가지고 당황했습니다. 그래서 이 게임은 이렇게 병사들의 기사단을 키워서 스테이지를 계속 올라가면 되는 게임이에요. 병사들은 이렇게 육성까지가 지금은 만렙이고요. 육성에서 병사들을 초월시켜서 초월을 한 삼 성까지, 삼 차 초월까지 시킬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여기 설명이 있어요. 이렇게 이 차 초월하면은 이렇게 세지고 삼 차 초월하면 조금 더 세집니다. 근데 지금 아까 공지사항 보니까 칠 성까지 이제 나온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새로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은데, 어, 저는 일단 오늘 접을 겁니다. 네, 게임 컨텐츠가 전체적으로 일단 메인은 이렇게 스테이지로 올라가는 거고, 그 외에는 유물이라는 게 있어요. 이렇게 던전에서 이렇게 재료를 숑숑 모아가지고 요런 유물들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, 유물 재료가 부족하다고 하네요. 하나 정도 한번 해볼까요? 요거, 요걸로 해볼까? 음. 지금 애들이 좀 나름대로 그래도 초월도 하고 강화도 좀 해놔가지고 금방 이겨요. 금방 이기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는 대전이 있어요. 예, 어, 대전은 뭘 해볼까? 월드보스? 나 이거 근데 사실 잘 많이 안 해봤어. 월드보스 한번 가봅시다. 어, 그래, 입장이 불가능하네요. <laughs> 네, 오늘은 무슨 요일일까요? 네, 토요일입니다. <laughs> 토요일이라서 뭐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아마 여러분께 다시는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. <laughs> 너무 바보 같다. 이거 어떡하니? 이게 레이드도 보낼 수 있고 도전의 탑도 올라갈 수가 있는데 나 이거 일 층까지밖에 안 가봤거든요. 왜냐면 이 층부터 너무 어렵더라고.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애들도 이렇게 제한이 있어요. 입장금지 오 성 이상이라고 하죠. 그러면은 사 성인 애들을 일단 보내봅시다. 그냥 방치형이다 보니까 저렇게 스테이지 올라가는 거는 사실 켜놓고 안 보고 있으면 한 이십 분이면 진짜 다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, 그래서 게임을 켰을 때 뭔가 할 만한 것들을 요렇게 만들어 둔 것 같아요. 이거 이렇게 무한 랭킹전이 있습니다. 이건 피비피인데 사실 좀 이게 그런 게 이게 너무 센 사람들이 많아. <laughs> 봐봐. 이제 어 그래, 빛의 속도로 졌습니다. 아니, 대전을 좀 비슷한 사람이랑 해놔야지. 어, 이 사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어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한번 해봅시다. 아, 이게 원래 저번에 할 때는, 아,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강화를 하기 전에는 자꾸 너무 센 사람들이랑 붙이는 거예요. 무슨 잽도 안 된 사람들이랑 계속 붙여놔가지고, 아니, 뭐, 봐, 봐, 이런 사람이랑 계속 붙여놓는다니까? 이런 사람이랑 계속 붙이잖아. 이거 지금 뭐야? 강화, <laughs> 강화를 사만이나 해놨는데 내가 어떻게 이겨요? 근데 뭐 빨리 지니까 시간은 그냥 후딱딱 가서 괜찮긴 한데, 봐봐. 어, 그래. 빛의 속도로. <laughs> 설명할 시간도 없이 지는데, 다른 컨텐츠는 이렇게 비공정을 보낼 수가 있는데 삼천 층 이상 올라가야 가능합니다. 클리어 오상 이거 뭐야? 오! 어, 몰랐네. 아무튼 어, 이거 어렵던데. 요, 여기를 한번 해, 해볼게요. 이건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룰렛을 돌려가지고 쭉쭉쭉쭉 나아가는 내용이에요. 아니, 지금 딱 두 칸 남았는데 버텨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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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끝입니다. 이런 게임은 저는 보통 아, 병사 뭐 쓰지 이런 게 제일 고민이잖아요. 그러면은 저 여기 랭킹 봐요. 랭킹을 보고 랭킹 일, 이 위 한 요, 요, 요 라인들 그 십 위 안에 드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일단 스캔해요. 근데 내가 이렇게 쇽쇽 보니까 아, 다들 이렇게 엘프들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. 이렇게 종족이 네 개 있거든요. 엘프, 인간, 오크, 언데드까지 있는데 엘프를 엄청 들고 있어요. 그리고 언데드랑 좀 섞어서 들고 있기도 하고 오크랑 인간은 거의 없길래 아, 그러면 이게 좋은갑다 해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엘프로 쪽쪽쪽쪽 깔아놨습니다. 그리고 언데드 중에 어, 조금 마음에 든다 싶은 거 깔아놨고요. 여기 밑에 상급 윙나이트부터는 그냥 버린 애들이에요. <laughs> 그냥 냅둔 애들. 근데 얘는 좀 유용해요. 시나리오 십 층 단위마다 이 분간 게임 속도를 다섯 배 증가시켜준다. 그래서 이건 좀 유용하더라고요. 이렇게 스테이지를 빨리빨리 올라가니까 음, 되게 유용합니다. 얘를 한번 해볼까요? 얘를 초월을 한번 시켜봅시다. 그 초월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른 캐릭터들을 소모해야 된단 말이에요. 봐봐요. 이런 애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 이게 시간의 상점이라고 고용은 하지 않고 일단 사모은 애들을 다 보관하는 장소가 있는데 아무리 내가 안 써도 초월할 때 이 애들을 요렇게 그 재료로 쓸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려 그러면은 있어야 재료로 쓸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초월 같은 경우에는 요 초월 티켓으로 그냥 하면 되는데 이 티켓도 은근히 좀 자주 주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차피 난 게임 접을 거니까 그냥 초월권 쓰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래, 삼 차 초월 했다고 하네요. 아, 데일리 이벤트. 음, 몰라. 일단, 어, 받았습니다. 이게 제목이 결국 오늘도 환생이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환생을 할 거예요. 일단은 환생을 해볼게요. 뾰로롱. <laughs> 어, 그래요. 봐봐요, 지금. 그래서 퀘스트는 다 초기화가 됐죠. 그리고 병사들도 지금 다 초기화가 됐어요. 다 레벨 일입니다. 하지만 훈장이 지금 되게 많이 얻었거든요. 일단 얘가 나는 제일 좋은 캐릭터니까 얘를 일단은 한 몇으로 할까? 이천까지 올려볼게요. 강화는 훈장으로만 가능합니다. 이천이 안 되겠는데? <laughs> 어, 안 되겠어. 천구백에서 멈춰야겠네요. 딴 애들 올릴까? 요렇게, 요렇게 강화를 해줍니다. 얘네가 스테이지를 너무 빨리 낀단 말이에요. 그래서 화면이 진짜 깜빡 깜빡거리잖아요. 나 이거 되게 막, 아, 나 게임도 많이 해야 되는데 눈이 너무 나빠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뭐, 뭐 일부러 막 안 쳐다보고 막 이랬는데 이 방법이 있더라고. 이거 누가 생각했을까? <laughs> 이 시나리오 보호 모드라고 있습니다. 시나리오 보호 모드를 켜면 봐봐요. 이걸 아예 까만색으로 덮어버리는 기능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난 이거 되게 시-, 어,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. 아니 뭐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생각해줬네? 막 이런 느낌? 뭐 어쨌든 그렇고 계속 반복하는 게임입니다. 스테이지 올라가고 여기서 막, 어? 할 거 다 하고 그리고 환생해가지고 다시 스테이지 올라가고 <laughs> 저희, 저희 이 게임을 추천해주신, 어, 케니 맥코믹님이 저희 취향을 아주 꿰뚫어 보셨습니다. 저 이런 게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그, 저한테 분명히 저번 주인가? 저번 주 월요일에 저한테 말씀하셨을 거예요. 월요일에 어, 이 게임 해주시지 않으시겠어요? 이렇게 그때 딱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어, 나 제가 해드릴게요. 아, 근데 제가 게임 전문 유튜버라서 좀 오래 걸릴 수는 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머 알겠다 하셔가지고 제가 분명히 그날 다운을 받았어요. 그날 다운을 받고 이렇게 쭉쭉쭉쭉 했는데 어, 은근히, 은근히 그냥 할만해서 <laughs> 할만해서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습니다. 오늘은 접을 마음을 먹고 이렇게, 이렇게 영상을 올리네요. 요런 게임이고요. 그 게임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접을 게임은 오늘도 환생이라고 하고요. 케니 맥코믹님이 추천해주신 게임입니다. 그냥 방치형 게임인데도 막상 게임을 켜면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부담 없이 했던 것 같아요. 부담 없이 했었고 게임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항상 매일매일 퍼주는 느낌이라서 되게 편하게 했습니다. 이 게임을 추천해주신 케니 맥코믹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음, 이분은 그 쿠키런 카카오 그거 플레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영상 많이 올리시던데 저는 그 게임 진짜 못해가지고 한 몇 번 하고는 그냥 접었거든요. <laughs> 쿠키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케니 맥코믹님 영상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하튼 이 게임은 여기까지고요. 이상 게임 접는 냠냐였습니다. 끝!